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강쌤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우리 저번 시간에 합동을 배웠어요. 근데 합동 증명하는 걸 우리가 아직 못 해봤다고요. 그쵸? 합동 조건까지는 다 배웠어요. 그쵸? 세 가지 기억나십니까? 그쵸? 쎄쎄쎄가 있었고 또 누구? 사스, 그리고 아싸 합동, 이렇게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. 그런데 이런 삼각형의 합동을 우리가 아직 증명해보지는 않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자주 나오는 그런 합동 문제들을 한 몇 가지만 풀어보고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 자, 잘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하는 문제들만 좀 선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문제는요. 첫 번째 문제는 이런 거예요. 첫 번째 문제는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대요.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대요. 정사각형이 있대요. 정사각형입니다, <laughs> 여러분. 정사각형이 있는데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서 한 이쯤, 여기도 한 이쯤 끊어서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선을 그어서 어떻게 했냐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떻다? 같다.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잠깐 써보면 이때 A, B, C, D 이렇게 돼 있고 또 누구 할까? 여기 D, 여긴 E, 여긴 F, 그리고 요 점을 G라고 해볼게요. 이때 여러분들한테 묻는 거 뭐냐? 요각 구해달라고. 요각 구해줘. 그래서 각 누구? AGF, A, G, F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자주 나오는데요. 여러분들이 잘 틀리고요. <laughs> 합동 문제는요, 여러분들이 어떻게 푸는 경우가 많냐면 얘네들이 똑같아 보이는데 그냥 똑같겠지 뭐 그러면서 풉니다. 절대 그렇게 풀어서는 안 되는데 그렇게 푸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. 진짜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우리는 직접 증명을 통해서 왜 그러한지 정확하게 풀어내는 게 중요하니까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여러분들 잘 보시면요. 여기 ABCD는 정사각형입니다. 그쵸? 정사각형인데 잘 봐요. 정사각형인데. 자, 당연히 정사각형이니까 이 ABE 삼각형 보이시죠? ABE 삼각형. 그리고 BCF 삼각형 보이시죠? 보이십니까, 여러분? ABE 삼각형과 BCF 삼각형이 있는데 이 두 삼각형이 선생님이 봤을 때 합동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한테 그냥 얘들아 이거 합동처럼 보이지? 응, 그냥 합동이야? 이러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안 되겠죠? 당연히 그럼 이게 왜 합동이지? 왜 합동인지 우리는 반드시 뭘 해야 된다? 증명이라는 걸 꼭 하셔야 돼요. 해보셔야 합니다. 물론 점점 이 증명을 직접 하라는 문제들은 사라지고 있는 추세이긴 해요. 하지만 이 증명을 꼭 해보셔야 좀 이 도형을 제대로 안달까? 제대로 좀 푼달까? 갖고 직접 해보는 거랑 그냥 눈으로 보고 합동인 것 같아 라고 푸는 거랑은 진짜 엄청나게 큰 차이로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다가갈 거예요. 이게 지금 1학년 때 합동이라는 걸 제대로 해놓지 않으면 2학년 때 또 고생하고요. 학년이 올라가도 계속 고생합니다. 도형 정확하게 보시고 왜 합동인지 반드시 증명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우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시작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시작은 이렇게 갑니다. 삼각형을 일단 봐줘 라는 느낌이야. 그래서 삼각형 A, B, E 삼각형과 그리고 삼각형 ABC, ABE와 그리고 삼각형 누구에서 BCF, BCF에서 이렇게 증명은 출발을 해요. 그러니까 일단 주먹을 끄는 거죠. 관심병입니다. 그죠? 얘랑 얘 좀 봐줘! 이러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두 삼각형 얘하고 얘 좀 잘 봐줘! 그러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BCF. 자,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일단 첫 번째 누구하고 AB의 길이하고 AB의 길이하고 BC의 길이는요. BC의 길이는요. 서로 똑같겠죠. 맞습니까? AB의 길이랑 BC의 길이는 서로 똑같겠죠. 왜요? 정사각형의 한 변이잖아요. 그쵸? 얘는 정사각형의 한 변이기 때문에 둘은 똑같을 것 같아요. 맞습니까? 자, 그리고요. 각 누구하고 각 ABE, ABE하고 그리고 각 누구는 각 BCF, BCF는 똑같아요. 맞습니까? ABE 몇 도죠? 정사각형이니까 90도죠. 그치? 그리고 BCF도 정사각형이니까 90도죠. 둘 다 90도로 똑같습니다. 맞나요? 자, 그리고 또 누구? 또 그렇지. BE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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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는 똑같다? CF의 길이가 어떻습니다? 똑같습니다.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 그쵸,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에요. 같다고 알려준 거니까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우리는 두 삼각형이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찾은 거죠. 자, 그럼 우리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잠깐 한번 얘기해 볼까요? 변의 길이가 똑같다. 그러면 사이드 S였죠. 맞습니까? 그리고 각의 크기가 똑같네. 그러면 앵글, 그래서 A였죠. 그리고 또 변의 길이가 똑같다. 얘도 S였죠. 근데 여기에서 이 각이 끼어있는 각이어야 해요. 맞습니까? 그렇죠?
두 변 사이에 끼어 있는 각, 그리고 두 변 사이에 끼어 있는 각이 똑같으니까 얘네들은 무슨 합동이구나? 사스 합동이구나. 아, 따라서 결론 지어주시면 따라서 점 3개 찍는 거예요. <laughs> 따라서 삼각형 누구와 A, B, E와 삼각형 A, B, E와 삼각형 누구는 그치 B, C, F는 합동입니다. 기호는 짝대기 3개 긋는 거 기억하시죠? 응. 가로 열고 무슨 합동? 그렇죠. S, A, S. 즉 사스 합동입니다. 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문제에서 물어본 건 그게 아니야. 그치? 요 각의 크기를 구해달라는 게 문제였는데 합동이라는 거 선생님 증명을 했는데요. 저 각이 몇 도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라고 분명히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합동이니까 똑같다는 성질을 이용해 보자고요. 합동이니까 어떻다? 똑같다. 오케이, 잘 보세요. 자, A, B, E 삼각형 보이십니까? 보이시죠? 그럼 여기는 일단 직각일 거야. 그치? 그리고 이 위에 각 모르잖아요. 모르니까 잠깐 내 임의로 그냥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. 요 각을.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삼각형 ABE에서 하나는 동그라미, 하나는 직각, 나머지 한 각인 여기인데 여기를 그냥 우리는 X라고 한번 해볼게요. X 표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X. 알겠죠? 여기 X. 보이세요? 자, 그러면 합동이니까 이 ABE와 합동인 게 누구니까? BCF니까 우리는 똑같이 얘기해 볼 수 있겠지. 아, 얘랑 똑같은 각은 요 각이야 라고 이렇게 표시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그렇죠? 얘랑 똑같은 각은 여기 F 쪽에 있는 요 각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맞나요? 자, 여기까지 해놓고 우리는 무엇을 보는 거냐면 여기에 조그만, 응? 여기 조그만 놈, 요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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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조그만 거 요거 보는 겁니다. 요거 보는 거예요. 요거. 보이십니까, 여러분? B, E, G 삼각형 보이세요? 그런데 여기서 잘 보면 한 각이 동그라미를 가지고 있고요. 나머지 한 각이 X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오케이. 근데 우리 처음에 ABE 삼각형에서 한 각이 동그라미고 한 각은 직각이었고 한 각이 동그라미고 한 각이 X였고 나머지 한 각이 뭐였죠? 직각이었죠. 맞습니까? 그런데 요 조그만 거 보니까 하나가 동그라미고 하나가 X야. 그럼 나머지 한 각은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? 그렇죠. 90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요 각이 몇 도가 된다고? 90도가 된다고. 90도. 보이십니까? 자, 그런데 내가 구하고자 하는 A, E, I, A, G, F 이 A, G, F랑 지금 구한 얘랑 서로 무슨 각이죠? 그치? 막꼭지각이네요. 아, 그러니까 여기도 몇 도구나. 그러니까 얘도 90도가 되는구나 라고 요렇게 구해주는 문제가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.
여러분 아시겠습니까? 첫 번째 문제 자주 나오는데 잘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니까 잘 구해주세요. 여기가 90도인 거 되게 많이 물어봅니다. 그런데 여기가 90도라는 걸 정확하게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. 물론 우리의 학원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. 왜 저희가 90도인지 그냥 대충 찍어서 맞추고 있어요. 얼마나 답답합니까? 그래서 이 문제를 갖고 왔고요. 그 다음 두 번째, 또 자주 나오는 거, 뭐가 있냐면, 그래요. 요것도 한번 가볼까? 이것도 비슷한데요. 두 번째, 비슷한데요. 두 번째, 비슷한데 요것도 이런 문제예요. 이런 문제. 두 번째도요. 짠! 이렇게 그어져 있고, 여기에서 삼각형이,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, 이렇게 돼 있대요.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이 있고요. 여기에서 또 이렇게 그어졌어. 이렇게 그어져서, 아니야, 좀만 더 각이 안 맞다. 이렇게 그어져서 좀만 더 갈까? 이렇게 생겨먹은 삼각형이 있답니다. 여기가 또 직각, 여기도 직각, 여기도 직각. 이렇게 생겨먹은 도형입니다. 보이시죠? 자, 그러면 볼게요. 이 점을 A, 여기는 A, 여기는 B, 여기는 C, 여기는 D, 여기를 F라고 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문제도 자주 나오는데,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. 이것도 되게 웃긴다. <laughs> 이것도 보면 되게 웃긴 게 뭐냐면요. 그렇습니다. 여기에서 일단 얘랑 얘가 길이가 같다고 나왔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FBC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이걸 물어봐요. <laughs> 이걸 물어봐요. 근데 참 잘 맞춥니다, 정답은. 자, 요 길이가 4고요. AB의 길이가 4고요. 그리고 이 DC의 길이가 3이에요. 라고 나왔어. 그래놓고 여러분들한테 묻는 거 누굴 물어봐? 응, 그치. AD의 길이를 물어봅니다. 이때 물어보는 건 선분 누구의 길이를? AD의 길이는 얼마입니까? 요거 물어봐요. 요거 물어봐. 그러면 지금 딱 쓰는 순간 여러분들은 답은 뭔지 이미 썼을 겁니다. 맞습니까? 그쵸? 아마 이걸 쓰는 순간 여러분들은 답을 썼을 거예요. 왜? 선생님 보니까요, 이 ABF랑요 FCD랑 이렇게 딱 합동인데요? 맞아요. 합동이에요. 이 둘이 합동이라서 결국 이 FD의 길이는 합동이니까 4가 되고요. AF의 길이는 3이 됩니다. 3이 됩니다. 그런데 왜 왜 이 두 삼각형이 합동입니까? 라고 물어봤을 때 마찬가지. 아까랑 비슷하게 글쎄요, 이게 왜 합동이죠? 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고. 그래서 또 갖고 온 거라고요. <laughs> 아시겠습니까? 자, 잘 보세요, 여러분. 이 문제는요, 사실 이 문제와 되게 비슷합니다. 요 문제랑 되게 비슷해요. 잘 보세요, 여러분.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되게 많이 보게 될 거예요. 지금 보면 이 ABF 보이죠? 이거 직각삼각형인 거 맞습니까? 이거는 증명하지 않을게요. 바로 그냥 갈게요. 그냥 보여드릴게요. 왜 그런지만. 자, 이 ABF 삼각형, 직각삼각형이죠. 그럼 당연히 직각과 나머지 두 각이 존재할 텐데 나머지 두 각을 내가 임의로 한번 정해보자고. 하나를 뭐라고, 하나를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이렇게 정할 거라고요. 내 마음대로. 오케이. 그리고 나머지 한 각을 내가 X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 A, B, F는 삼각형이죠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. 저기 90도하고 더하기 여기는 동그라미 하고 또 누구? 여기는 X. 이렇게 더하면 몇 도가 된다는 사실, 그렇죠. 180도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 거예요. 맞습니까? 자, 그런데 여기서 조금 자세히 관찰해 보시면 재밌는 사실이 하나 나옵니다. 어떤 사실이냐면 요각 보이십니까? 여기 보이십니까? 여기? 보이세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이거 여러분들 이거 평각 맞습니까? 평각 몇 도죠? 예, 180도죠. 근데 여기 있는 각들을 좀 살펴보니까 하나가 X야. 그리고 하나는 90도네? 근데 그럼 얘가 과연 이 몇 도가 돼야 이게 180도가 되냐 이거지. 근데 우리는 조금 전에 확인해 봤잖아요. 90도 X 동그라미, 90도 동그라미 X 더하면 몇 도 된다는 거? 180도 된다는 거. 여기도 180도네요. 아, 90도 있고 X 있네요. 아, 그럼 당연히 얘는 뭐일 수밖에 없다. 무엇일 수밖에 없다? 그렇지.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냥 내가 여기 동그라미랑 여기 동그라미가 같다가 아니라 이 세 각을 합쳤더니 180도가 됐잖아. 그래서 여기 세 각도 합쳐봤더니 평각이니까 180도잖아. 그런데 90도가 보이고 X가 보여. 그럼 당연히 나머지 한 각 얘는 뭐일 수밖에 없는 거라고. 그렇지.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. 내 마음대로 여기다가 동그라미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, 아시겠습니까? 평각이니까 180도가 될 테니까. 이해되시죠? 아유, 그러면 다시 여기 있는 FCD 삼각형으로 올게요. FCD. FCD. 아, 이것도 삼각형이잖아요. FCD도. 그럼 당연히 삼각형 세 각 더하면 몇 도예요? 그렇지, 180도잖아. 근데 여기 동그라미가 돼버렸죠, 얘는. 그치? 근데 여기가 90도가 보여. 아, 그럼 나머지 한 각은 뭐일 수밖에 없네? X일 수밖에 없겠네.
됐습니까, 여러분? 됐나요? 됐죠? 아, 그럼 여러분 이거 왜 합동입니까? 왜 합동이에요? 어? 삼각형 누구하고? 삼각형 A, B 누구하고? F하고 삼각형 누구는 순서대로 쓰는 거 잊지 마세요. A에 대응하는 거니까. 그치? 내가 A, B, F 그랬잖아. 그럼 어디서부터 가야 돼? 그치? 여기서부터 가야지. 그래서 D, F, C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. 맞습니까? 이 두 삼각형은 결국 합동이 되는데 왜 합동입니까? 합동 조건 세 가지 중에서 뭐죠? 그렇죠. 얘는 한 변. 얘랑 얘랑 같아요 라고 했지. 근데 이 한 변 양 끝에 지금 보니까 하나는 동그라미 하나는 X로 이루어져 있네. 이쪽에 있는 요 삼각형도 보니까 한 변, 얘는 똑같죠, 얘랑. 근데 이 한 변을 기준으로 양 옆에 하나는 동그라미 하나는 X라는 각을 가지고 있네. 아, 그러니까 두 삼각형은 무슨 합동이구나. 그렇지. A, S, A 합동이구나. 아싸 합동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겠죠. 맞습니까? 그러니까 그래서 합동이 되는 거고, 이 둘이 합동이니까 이 FD의 길이는 A, B랑 똑같잖아. 여기는 AB 그러면 당연히 누구랑? DF 똑같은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되는 거? 4. 응. 그 다음에 여기에서 DC의 길이가 3이라며. DC는 어딨어? DC 이거니까 AF가 3이 된다는 거죠. AF가 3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AD의 길이는 결국 얼마가 되는 거다? 그래서 7이 되는 거다 라고 이렇게 좀 정확하게 풀어주시지 않으면 곤란합니다. 매우. 아시겠어요? <laughs> 너무 흥분했죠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우, 죄송해요. 휴. 아, 릴렉스하고. 너무 흥분했죠? 근데 그만큼 되게 중요해요. 이렇게 대충 푸는 사람들이 근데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. 왜? 왜 대충 풀까요, 여러분? 왜? 왜 대충 풀까요? 왜 이렇게 정확하게 이게 합동이라는 걸 정확하게 찾아보지 않고 왜 눈으로 보고 그냥 얘가 3인 것 같고 얘가 4인 것 같으니까 AD의 길이는 7이구나 라고 왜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걸까요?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? 이유 딱 하나입니다. 이유는 그냥 이렇게 풀어도 맞으니까. 정답은 맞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풉니다. 자주 보다 보면요, 여러분 도형을 보다 보면 여러분들도 자꾸 보다 보면 보입니다. 이게 합동이겠구나. 그러면 왜 합동이지? 라고 반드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그 합동이라는 걸 내가 이렇게 증명해낼 수 있어야만 여기다가 이렇게 4, 3이라고 쓰셔야 해요. 단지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이 AD의 길이가 7이라는 걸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아시겠습니까? 자, 어떡하지? 시간이 되게 애매해지네요. <laughs> 오늘 원래 다음 진도를 나가려고 했는데 힘들어요. 오늘 제목을 바꿀게요. 오늘은 삼각형의 합동 증명이라고 제목을 바꾸겠습니다. 삼각형의 합동 증명. 알겠습니까? 증명. 왜 그러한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되죠. 항상 수학은 그래요. 문제를 풀었으면 그게 왜 그런지 다른 사람에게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절대 내가 공부했다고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. 이걸 내가 제대로 공부했다고 절대 얘기하면 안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알겠죠? 자, 오늘 두 개 했죠? 두 개 했는데 시간 참 잘 가요. 그치? 증명이라는 게 좀 그래요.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싫어해요. 그리고 직접 막 다 써야 되잖아, 일일이 증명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되게 싫어합니다. 하지만 그만큼 되게 중요한 단원이고요. 이 합동이라는 걸 증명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2학년 때 닮음을 증명하는 것까지 여기서 비슷하게 가지고 오기 때문에 이 1학년 때 정말 잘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너무 힘들어집니다. 정말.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. 1학년 때 지금 여러분들 지금 자유학기제죠? 자유학기제니까 공부 잘 안 합니다. 알고 있어요? 공부를 잘 안 해요. 왜? 학교에서 시험을 안 봐. 그러니까 공부를 잘 안 해요. 근데 무슨 일이 생겨요? 중학교 2학년이 됐을 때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기죠? 중학교 2학년이 됐습니다. 근데 1학년 거 공부를 안 해갖고 왔어. 왜? 시험을 안 보니까. 근데 중학교 2학년 때 공부를 하려고 딱 했는데 1학년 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바탕이 없기 때문에 공부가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해버려요? 금방 포기해버리죠. 그렇게 수포자의 길을 걷는 거죠. 참 안타깝습니다. 왜 중학교 1학년 때 시험을 안 보는지. 물론 취지는 좋아요. 취지는 좋습니다. 자유학기제 여러분들 1학년 때는 하고 싶은 거 이것저것 많이 해보시고 하세요. 그런데 공부는 시켜야 되지 않습니까? 시험을 안 보니까 눈앞에 딱 보여지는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안 한단 말이죠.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. 좀 제대로 할 때 좀 해놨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. 아이고, 암튼 그래요. 아유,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요? 자, 네.
딴소리는 집어치우고 <laughs> 다시 우리는 본론으로 돌아와서요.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. 한 문제만 더 보고 오늘 수업은 마무리할게요. 이것도 자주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, 잘 틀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세 번째 문제. <clears throat> 세 번째 문제. 세 번째 문제는 정삼각형 문제예요. 정삼각형. 정삼각형 문제인데요. 정삼각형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. 정삼각형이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에 정삼각형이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. 자, 이 삼각형은 현재 정삼각형이에요. 정삼각형. 그런데 이 정삼각형이랑 이 변을 연장해서 좀 더 길게 하나를 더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긴 얘를 또 한 변으로 하는 또 정삼각형을 하나 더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 겁니다. 지금 얘도 정삼각형이고 얘도 정삼각형이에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써볼까요? 여기를 A, 여기를 B, C, 그 다음에 여기를 D, 여기를 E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뭘 했냐면요. 여기에서 B, E를 선분으로 연결하고요. 그 다음에 A, D를 선분으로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. 그래 놓고 C, D, E 여기를 F라고 잡을게요. 여기를 F. 그래 놓고 마지막에 묻는 거 뭘 묻냐? 각 B, F, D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요 문제입니다. 각 누구? B, F, D의 크기를 구해주세요. 요 문제입니다. 요 문제. 요 문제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들이 일단 기억해야 되는 건 ABC하고 ABC 삼각형과 ECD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라는 사실입니다. 여기에 주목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는 마찬가지 여기 각도를 구하기 위해서 뭘 이용할 거라고요? 이거 합동 이용할 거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 합동 보이실지 모르겠으나 한번 잘 봐보세요. 일단 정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요 정삼각형을 녹색으로 한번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. 여기 녹색, 녹색 보이시죠? 자, 그 다음에 얘는 뭐로 하지? 주황색으로 할까? ECD도 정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주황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. 자, 보이십니까? 자, 그런데 우리는 이제 합동을 찾을 건데 어떻게 찾을 거냐면 이렇게 찾을 거예요. 두 삼각형을 좀 잘 봐주세요. 어떤 삼각형이냐면 첫 번째 B, C, E 삼각형. 첫 번째는 삼각형 누구? B, C, E 삼각형. B, C, E 삼각형. 보이시죠? B, C, E. 보이십니까? B, C, E, B, C, E 삼각형 보이시죠? 근데 얘를 이 부분을 그 삼각형을 이렇게 회전시켜서 돌려놨다고 생각해 보세요.
회전시켜서 이렇게 돌려놨다고 생각해보세요. 누구를 기준으로? C를 기준으로 이렇게 돌렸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럼 누가 돼요? 혹시 보이십니까? ACD가 된다는 거. 그래서 삼각형 누구? ACD. 요 삼각형 얘와, 그래서 삼각형 얘와 얘에서 이렇게 또 출발을 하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자, 보세요. 첫 번째, 누구의 길이랑 누구랑? BC의 길이랑, 여기는 BC 보이죠? 그럼 여기는 누구겠어? 그치, AC겠죠. BC랑 AC의 길이는 서로 어때요? 똑같아요. 맞습니까? 왜 똑같나요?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하면 돼요? 둘 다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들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. 맞습니까? 자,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. 여기에서 각 누구하고 여기에 이제 끼인 각, 여기 요각 얘기할 거예요. 요각, 요각. BCE. 각 누구? BCE. 요 각과 요 각과 누가 똑같다고? 각 누가? ACD가. ACD가 똑같습니다. 근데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이거 왜요? 라고 많이 물어봅니다. 왠지 잘 보시면 되게 간단해요. 일단 ABC 삼각형이 정삼각형이었죠. 그럼 당연히 정삼각형의 한 각은 여기는 60도일 겁니다. 맞나요? 자, 그리고 ECD 삼각형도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몇 도겠어요? 당연히 60도겠죠. 맞나요? 그러면 여기 60도, 여기 60도. 그럼 여기 몇 도야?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60도지. 그래서 여기도 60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. 그러면 얘네 둘은 서로 같은데 이게 몇 도로 똑같죠? 그렇죠. 얘네들은 120도로서 똑같게 되는 거죠. 맞습니까? 자, 하나 남았네. 하나. 누구? 이 BCE 삼각형에서 이제 누구? CE의 길이. CE의 길이. CE의 길이랑 누구랑 똑같아요? CE의 길이랑, 그치? CD의 길이가 어떻다? 똑같다. 이거는 왜 똑같나요? 라고 물어보면, 그렇죠. 큰 정삼각형의 한 변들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됐나요? 그럼 우리는 이 두 삼각형이 왜 합동인지 증명 끝났죠. 얘는 변이네. 그치? 그리고 얘는 끼인 각이네. 그리고 얘도 나머지 한 변이 되네. 그러니까 두 삼각형은 삼각형 누구와 삼각형 BCE와 삼각형 누구는 삼각형 ACD는 뭡니다? 합동입니다. 짝대기 3개 긋기. 가로 열고 무슨 합동인지 써주기. 무슨 합동? SAS, 사스 합동입니다. 라고 해주면 끝이 아니죠. <laughs> 끝이 아니죠. 자, 합동이라는 걸 찾았어. 그럼 1번과 좀 비슷해요. 잘 보세요. 합동인 삼각형을 찾았죠. 그러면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또 이 얘기를 할 거예요. 봐봐. 요각 있죠. 요각. 그리고 요각 있죠.
이건 BCE 삼각형에서 이 끼인 각이 120도고 나머지 두 각에 대한 얘기입니다. 나머지 두 각. 여기도 똑같아요. 한 각을 내가 잠깐 동그라미라고 잡아볼게. 나머지 한 각을 X라고 잡아볼게. 요렇게 됐어요. 근데 우리는 합동인 애가 있었지. 또 누구? ACD 삼각형이죠. 근데 얘도 합동이잖아. 그럼 우리는 요 각을 뭐라고 하면 돼? 요 각은 그치, 얘랑 똑같으니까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요 각은 뭐라고 하면 돼요? 요 각은 그치, 얘랑 똑같잖아. 그럼 여기를 X라고 이렇게 표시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걸 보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처음에 지금 BCE 삼각형 보이죠? BCE. 여기 하나는 동그라미, 하나는 X. 이때 나머지 한 각이 몇 도가 된다는 사실. 120도가 된다는 사실. 맞습니까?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서 FBD 요 삼각형을 보자고. FBD 삼각형을 보자고. FBD 보여요? 내가 결국 이거 구해야 되는데, 여기 구해야 되는데 한 각이 동그라미, 한 각이 X야. 아, 그러니까 얘는 몇 도네? 120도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야 합니다, 여러분. 아시겠습니까? 아, 오늘 수업은 원래 이거 그냥 빨리 하고 다음 거 하고 싶었는데 좀 어쩔 수가 없게 됐어요. 되게 중요해요. 정말 중요합니다. 증명은 여러분들이 직접 꼭 해봐야 돼요. 진짜 중요한 단원이라서 좀 시간을 좀 써먹었습니다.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증명 문제는 삼각형에서 증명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제발 써가면서 왜 합동인지 이렇게 써나갈 수 있도록 반드시 꼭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다각형을 진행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. 앞으로 조금 더 고생해 주십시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